자, 자 이번엔 유형 오 번 뭐라 써있니? 이항계수의 성질이라고 써있죠. 이항계수의 성질. 자, x 더하기 일의 n승을 얘를 기준으로 한번 해서 전개해보세요. 누가 해볼까? 너 해봐.
X X.
n개가 있네. n개가. 일반 상수란 얘기가 아니라 그냥 차례대로 x 더하기 일이 처음 했던 거 n개 곱해져 있지? 근데 내가 x를 기준으로 했다는 얘기는 얘가 세모라고. 세모가 n개가 있죠. 첫 번째 세모부터 n번째 세모까지. 이해해? 그 중에 그 세모를 하나 뽑, 하나도 안 뽑았어. 일이네 그냥. 일을 n개 뽑아봤자잖아. 맞지? 그 다음 몇 개 뽑아 그러면 세모를 하나 뽑으면 엑스 일 승 이렇게 되네. 그 다음은 두 개 뽑으면 이렇게 되지. 맞아? 댕댕댕. 알개 뽑으면 이렇게 되고 n개 다 뽑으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해하죠? 맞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다가 x에다가 일 넣어봐. 일 넣으면 좌변 뭐가 돼? 인정해요? 이, 인정해요? 다 일 넣어보세요. 엔씨 제로죠. 엔씨 일이네. 엔씨 이네. 어디까지? 어? 엔씨 제로부터 엔씨엔까지 더하면 이의 n승이라네. 맞아? 공식으로 암기. 알겠죠? 엔씨 제로부터 엔씨엔까지 더하면 이의 n승이래. 너 언니 도대체 몇 시에 자냐? 집에 언니
어제 안 잤을 텐데.
안 잤다고? 좀 앉아있어. 앉아있는데? 어제도 앉아, 어, 뭐 거의 매일 앉아있지. 사람이 뭐 서, 서만 있냐? 몇 시에 잤냐니까? 너 밤 샜어? 잤다는데? 너는 몇 시에 잤어?
여덟 시?
아침? 너 몇 시에 잤어?
잘 잤어요.
넌 아홉 시에 잤냐? 빨리 얘기해봐. 아, 아니, 잠깐만. 여덟 시, 아침 여덟 시 얘기하는 거지? 그치. 저, 어제 저녁 여덟 시에 잔 게 아니야, 얘들아. 어, 얘 이상한 애야, 원래. 너 몇 시에 잤어? 얘는 더 이상한 애야. 들어봐봐, 이제. 너 몇 시에 잤어? 사실대로 얘기하지 못할 거.
와,
열한 시? 밤에 뭐해? 밤에 공부 잘 돼? 어? 뭐 새벽 한 1시부터 공부 시작해가지고, 아, 몇 시부터 공부 시작하는데?
어,
야, 바빠, 씨. 빨리 얘기 안 해? 어.
아니, 좀 다른데.
어? 와, 지금 저렇게 낮까마면 아니, 학원에 와서 자꾸 잘 거면 좀 일찍 자. 어? 자지 말고 학원에 와서 집중해서 수업을 들어야지. 자, 집에 가서 영상 아, 백날 찍어서 올려주면 이중 낭비잖아. 차라리 학원 오지 마. 영상으로 봐, 차라리. 알겠어? 어? 패턴을 바꾸세요. 너 수능 볼 때 시험장 가가지고 너 졸 거야? 어? 너는 진짜 악성이기 때문에 바꾸기 쉽지가 않아. 그, 한 이 주 남겨놓고. 알겠어? 너는 시험장 가면은 쫄딱 망해 그러면. 알겠지? 너무 심해. 너도 바꿔. 알겠죠? 어. 아무리 늦어도 네 시에는 자라. 알겠지? 어? 너도. 어? 습관을 들여, 습관을. 알겠죠? 학원에 와서 계속 졸면은 시간 낭비잖아. 완전 이렇게 비효율적인 공부를 하고 그래, 유나야. 그러면 안 돼. 알겠지? 어, 얘는 근데 졸진 않아. 넌 왜 졸아? 아, 세 시간의 차이가 있구나. 여덟 시와 열한 시. 어, 어, 어. 너는 그럼 거의 밤새고 왔네? 어? 와, 참. 정신력 짱이다, 완전. 인정한다. 네 시에는 꼭 자. 너네 둘 다. 알겠지? 어, 그거 안 돼, 안 돼, 안 좋아. 너 몇 시에 잤어요? 열두 시? 왜 이렇게 일찍 자? <laughs> 일찍 자도 지랄, 늦게 자도 지랄. 어? 박중 몇 시 잤어?
두 시요.
어?
두 시요.
어휴, 베스트. 딱 좋아. 몇 시 일어났어요?
여덟 시 반.
좀 더 일찍 일어나세요? 예. 고삼은요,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 사당 오락. 네 시간 자면 입시 성공하고 다섯 시간 자면 입시 실패한다는 전설이 있어요. 실제 그래요. 아, 너네는 인구수가 줄어가지고, 그죠? 어, 열두 시간씩 자도요, 대학을 갑니다. 가긴 가죠. 예. 뭐 아이패드까지 선물로 주는 대학까지도 갈 수 있어요. <laughs> 알겠죠? <laughs> 공기도 엄청 좋죠. 미세먼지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는. 알겠죠? 예. 뭐, 하, 뭐 하면 돼요? 배고프면 뭐 나물 캐서 먹고, 그죠? 자연산 송이 이런 거. 아, 좋죠, 씨. 그죠? 또 알아? 그러다가 산삼이라도 캘지? 어? 얼마나 좋아. 뭐 산삼 캐러 가면 아무 도구가 호미 하나만 들고 가면 되죠? 어? 어, 목마르면 어떻게 해요? 개울 가서 손에 떠먹으면 되죠, 그냥. 뭐 걱정이야, 그죠? 예, 갈 수 있죠. 예.
열심히들 하세요. 열심히들. 자, 두 번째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봅시다. 그럼 영이죠. 엔씨 제로에 마이너스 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엔씨 원이네. 마이너스 일 넣었으니까 엔씨 투죠. 그래서 쫙 가서 마이너스 일에 n승에 엔씨엔이죠. 맨 끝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몰라서. 이해했어요? 또 외우세요. 엔씨 제로부터 엔씨엔까지 죄다 뿔로 쓰면 이의 n승이죠. 엔씨 제로부터 시작해서 뿔마 뿔마 반복해서 끝나면 영이에요. 끝까지. 끝까지 갔는데 뿔마 뿔마 반복해서 끝나면 영이에요. 그럼 당연히 맞뿔 맞뿔 반복해서 가도 영이죠. 이해해 안 해? 마이너스 일 곱하면 되니까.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자, 이번엔 일과 이를 더해봅시다. 일과 이를 더해보세요. 뭐예요? 이의 n승이죠. 더하면 이거 두 개 있네. 이거 두 개 있지? 짝수들만 두 개씩 있죠. 짝수들만 두 개씩 있어요. 그럼 엔씨 제로, 엔씨 이, 엔씨 사 이러고 나갈 건데 두 개씩 있잖아. 이로 나누면 빼기 일 이러면 되네. 이해해야 하네요. 이해했어? 그래서 짝수들만, 여기가 짝수들만 영부터 시작해서 더했을 때는 여기가 n 빼기 일이에요. 요거 빼기 일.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하죠? 이번엔 일에서 이 빼보세요. 빼보세요. 역시 이의 n승이죠? 이번에 뭐만 남아요? 홀수들만 두 개씩 남네. 그러면 엔씨 일이죠. 엔씨 삼이죠. 엔씨 얼마야? 이렇게 홀수들만 가네. 걔도 n 빼기 일이죠. 이해했어? 여기 보세요. 얘 하나 써줄 테니까 십일 씨 제로부터 십일 씨 십일 얼마? 이의 십일 승이라고. 알겠노? 십일 씨 제로 마이너스 십일 씨 일 마이너스 십일 씨 십일 얼마라고? 영이라고. 뿔마 뿔마 반복되면 영이라고. 십일 씨 제로 십일 씨 이 해서 십일 씨 십 하면 얼마라고? 이에 여기서 일 빼라고. 알겠어? 자, 십일 씨 일, 십일 씨 삼 이렇게 가서 홀수만 더했지? 이에 십 승이라고. 알겠죠? 여기까지 이제 공식으로 한 거고. 자, 십일 씨 제로, 십일 씨 일, 십일 씨 이, 십일 씨 삼, 십일 씨 사, 십일 씨 오. 얼마게?
자, 얘랑 같은 게 십일 씨 육이죠. 맞지? 자, 얘랑 같은 게 뭐예요? 십일 씨 칠이네. 얘랑 같은 게 뭐예요? 십일 씨 팔. 얘랑 같은 게 십일 씨 구. 얘랑 같은 게 십일 씨 십. 얘랑 같은 게 십일 씨 십일이죠. 다 더하면 이의 십일 승이네. 맞아? 반띵 했으니까 이의 십 승. 이해했어 안 했어? 알겠어? 이거 다 더하면 이의 십일 승이라며. 반띵 했으니까 이의 십 승. 이해하노? 오케이. 자, 문제 풀어봅시다. 백삼십팔 번. 몇 번? 백삼십팔 번. 자, 백이죠. 엔씨 일부터 엔씨 이 해서 어디까지? 엔씨 N이 이백이래요. 자연수 n을 구하란다. 어떻게 하면 돼? 이 앞에 엔씨 제로 있었으면 이의 n승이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뒤에다가 일 빼주면 되지. 맞죠? 그래서 이의 n승 빼기 일이 백보다는 크고 n 보이지? n 얼마? 칠 이렇게 되겠네. 이의 칠 승 백이십팔이잖아. 이해 하노 안 하노? 이해 하노? 대답 모드 구십구 씨 제로, 구십구 씨 일 해서 어디까지? 구십구 씨 사십구래. 얼마야? 고경빈. 어, 영부터 반만 썼잖아. 반만 썼잖아. 얘랑 같은 게 뭐라고 아까? 구십구 씨. 여기서 빼니까 구십구 씨 오십. 보이지? 경빈아 이제? 구십구 씨 구십구 보이지? 그 얘 얼마? 이에 구십팔 승. 왜? 다 더하면 이에 구십구 승. 이로 나누니까 이에 구십팔 승. 이해 하노? 오케이. 백사십. 몇 번? 백사십. 이십 씨 원에 마이너스 이십 씨 이에 플러스 이십 씨 삼에 마이너스 이십 씨 사에 더하기 이십 씨 십구래. 뿔마 뿔마가 반복되는데 맨 앞에서부터 반복돼야 된다고. 알겠죠? 그럼 앞에 뭐 넣어주면 돼? 마이너스 이십 씨 제로. 그럼 빼기 일 해줬으니까 더하기 일 해줘야지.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씨 이십. 알겠죠? 또 빼기 일 했으니까 더하기 또 일 해줘야지. 여기까지 얼마? 영이라고. 이해했어 안 했어? 영부터 끝까지 가야 돼. 영부터. 알겠어? 그죠? 그럼 답이 얼마야? 이. 알겠지?
할만하지? 앞에만 좀 뚫어내니까. 어. 됐고. 어. 백사십사 번. 몇 번? 백사십사 번. 자, 집합 A는, 집합 A는 원소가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죠. 자, 이렇게 있고 팔까지 있네. 자, 이 새끼의 원소의 개수가 홀수래. 원소의 개수가 홀수래. 야, 여기서 한 개짜리 부분집합 몇 개 있어? 원소 한 개짜리 부분집합 여덟 개 있네. 세도 되지? 한 개짜리. 그죠? 한 개짜리 세도 되지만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어떻게? 여덟 개 중에 하나 뽑기. 이해 안 해? 그럼 세 개짜리 부분집합은 몇 개 있어? 세 개. 팔 씨 삼 인정해요? 세 개 뽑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순서 상관없죠? 이해해? 그 다음에 팔 씨 얼마? 그 다음 얼마? 이게 얼마야? 홀수만 다 더했네? 이해? 팔 빼기 일. 이해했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옆에 뭐라 써있니? 이제 유형 육 번. 활용이래지? 맞죠? 육 번. 자, 이항 정리의 활용이란다. 자, 첫 번째 보세요. 자, A 더하기 B의 n승을 아, 다시 한번 써봐. 다시. 원리대로 써봐. 원리대로. 누가 해볼까? 혜원이. 너 혜원이 맞지? 혜원이 써봐. A 더하기 B의 n승, A 더하기 B 이렇게 n개 곱해져 있어. 선생님이 B를 기준으로 잡아줬어. 처음부터 써봐. n개 중에 B를 하나도 안 뽑았어. A의 몇 승? n승. 맞지? 맞죠? 네가 불러. n개 중에 하나 뽑았어. A를. 아, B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맞죠? 이렇게 해서 일반화. n개 중에 R개 뽑았어. A, B를. 이렇게 쫙 가서 n개 중에 n개 뽑았어. B n승이죠. 이해하지? 이해하죠? 이 새끼가 일반항이라고. 이해했어요? 이해했죠? 음. 자, 나 보세요. 음, 얘를 보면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오른쪽 식을 보고 요렇게 돌릴 줄 알아야 돼요. 오른쪽 식을 보고, 알겠지? 그걸 하는 법을 알려줄 테니까 보세요. 얘 갖고 하는 거야, 얘 갖고. n개 중에 R개 뽑았어라고 읽으세요. 알겠지? n개 중에 R개 뽑았어라고 읽는 거야. 알겠지? n개 중에 R개 뽑았어. R, 여기가 R이죠? B를.
알겠죠? n개 중에 r개 뽑았어. 뭐를? b를. 그러면 n 마이너스 r개 뽑은 게 있어야죠. a지. 그런데 이 r이 영부터 시작해서 n까지 다 들어갔죠. 이해해 안 해? 그러면 a 더하기 b의 n승으로 돌릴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읽는 거야. 알겠어? 다시 n개 중에 r개 뽑았어. 뭐를? b를. 알겠어? 그럼 당연히 n 마이너스 r개 뽑은 게 있네. 있고 r이 영부터 n까지 간다고. 알겠냐? 영부터 가야 돼. 영부터 n까지 다 나와야 돼. 알겠지? 그러면 다시 거꾸로 돌린다고. 이해했지? 일 학년 수학 원 너는 배웠지? 등비 수열 나한테. 배웠어? 혹시 수열? 수열 배웠어? 안 배웠어? 수열. 수열이 뭔지 몰라? 몰라? 야, 모르면 모른다, 알면 안다라고 대답해주는 게 어려워? 알아 몰라? 배웠어? 안 배웠어? 너 배웠어? 자, 일 학년은 잊어버리세요, 이 내용. 자, 이, 삼 학년만 보세요. 너네 이 학년 아니야? 삼 학년만 보, 삼 학년은 요거까지 아셔야 돼요. 자, 이거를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시그마라는 기호를 써서, 맞지? 어? R은 영에서 N까지 엔씨알에 A의 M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시그마로 줄여서. 이해했어, 안 했어? 이렇게 줄일 때도 볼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어떻게? N개 중에 R개 뽑았어. 맞죠? 누구를? B를. N 마이너스 R개 뽑은 게 있네. R은 영부터 N까지 넣어서 더하란 얘기지. 이게 합의 기호잖아. 더하라. 이거, 이거를 기호로 써준 거 아니야. 여기다가 영부터 n까지 넣어서 더해보라고. 그지? 이렇게 있어도 A 더하기 B의 n승으로 돌려 읽을 줄 알아야 된다고. 알겠어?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되는 게 이런 거야. 어, 어, A 더하기 A 더하기 일, 십일을 이렇게 하자. 십일에 십 승을 삼십일에 십 승을 구백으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냐 이거야. 알겠죠? 삼십일에 십 승을 구백으로 나눈 나머지. 그러면 구백이라는 거 하고 삼십일하고 뭔가 좀 비슷해 보이지 않아? 구백은 삼십의 제곱 아니냐? 맞아 안 맞아? 그러니 이 새끼를 이렇게 쓰게 되면 삼십의 거듭제곱으로 나머지 수를 표현할 수가 있죠.
이해해야 해. 맞아? 그죠? 그래서 기준을 뭘로 삼아? 얘로 삼아. 이때는 얘로 삼아. 그게 편해. 십 씨 제로죠. 그 다음에 십 씨 일에 삼십이고 십 씨 일에 삼십의 제곱 이렇게 나가 안 나가? 이렇게 나가지. 이렇게 나가죠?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다 구백의 배수 아니야? 삼십의 제곱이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구백으로 나눈 나머지는 요 새끼 계산하면 되네. 맞죠? 오케이. 그러면은 일이고 삼백이네. 그래서 얼마가 돼? 삼백일이 나머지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요? 되지? 오케이. 요런 거 할 줄 아시면 돼요. 자, 그래서 백사십칠 번 보세요. 몇 번? 백사십칠 번. 이십 씨 제로에다가 이십 씨 제로에다가 칠 곱하기 이십 씨 일이죠. 칠의 제곱에 이십 씨 이죠. 이렇게 가서 어디까지? 칠의 이십 승에 이십 씨 이십이죠. 느껴져? 일반항 써봐. 일반항. 일반항. 이십 씨 알에 칠의 얼마? 칠의 알승이지? 맞아 안 맞아? 여기 제곱이면 여기 제곱이고 여기 일이면 여기 일승이잖아. 이 새끼 어차피 실수야, 그죠? 그러니까 곱하기는 둘이 바꿔서 놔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해해야 돼. 이해하죠? 맞지? 그러면 이제 해석하는 거죠. 이십 개 중에 알개 뽑았어. 뭐를? 칠을. 뭐가 붙어 있어야 돼, 뒤에? 이십 마이너스 알개 뽑은 게 있어야 되는데 안, 없네. 있게끔 할 수 있어, 없어? 있죠. 뭘로? 일로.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그리고 보니까 R이 뭐부터 들어갔어, 여기? 영부터 어디까지 들어갔어? 다 들어갔네. 이해했어? 그러니 쟤를 뭐라 쓸 수 있다고? 칠 더하기 일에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이해해요? 이해되지? 음. 자, 백사십구 번. 몇 번? 백사십구 번. 음. 지금 월요일이래. 무슨 요일? 자, 월요일부터 팔월 십삼 일 후는 무슨 요일이니? 팔월 십삼 일 후는 선생님 말 들어봐. 자, 월요일에서 하루 후는 화요일이죠. 이틀 후는 삼, 사, 오, 육, 그죠? 화, 수, 목, 금, 토, 일. 맞아 안 맞아? 다시 칠 일 후면 월요일이네. 팔 일 후면 여기지. 구 일 후면 여기네. 뭘 할 수 있어?
칠로 나눈 나머지만 찾아보면 되지. 칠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면 다음 날이죠. 며칠 후 그랬는데 며칠을 칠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면 다음 날이고 나머지가 이면 다다음 날이고. 이해했어? 그러니까 이 새끼에 뭐가 필요하죠? 칠로 나눈 나머지가 필요하네. 그럼 팔을 뭐로 쓸 거야? 그렇죠. 칠의 거듭제곱이 필요한 거야, 전개식에서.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그럼 나머지 얼마야? 딱 봐도 그냥 일 아니야? 이거 굳이 써야 돼? 얘를 기준으로 십삼 씨 일이죠. 아, 영이죠? 이해해야 하네. 십삼 씨 일에 여기부터 칠 바로 들어가잖아. 여기서부터 뒤는 칠의 배수야 그냥. 그럼 칠로 나누면 나머지 일 아니야? 그럼 나머지 일. 그러니까 화요일이라고. 알겠노? 이해했죠? 끄세요.